네, 안녕하세요. 지프로코리아입니다. 어, BMW 오 시리즈 어, 프론트 패키지 어, PPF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이 프론트 패키지라고 하는 곳 시공 범위는 어, 양쪽 휀다, 어, 전면부를 얘기합니다. 양쪽 휀다, 그리고 앞 범퍼, 그리고 본네트까지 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제 프론트 패키지고요. 거기서 별도로 생활보호 패키지 오 종까지 포함되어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전면부에서 날라올 수 있는 각종 오염물질, 뭐 스톤 칩 전부 다 이렇게 보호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생활보호 패키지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 파손되고 찍히는 부분까지 전부 다 완벽하게 보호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앞범퍼 같은 경우 어, 전면에서 날라올 수 있는 스톤 칩, 그리고 각종 버그 사체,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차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본네트 같은 경우 여기에 예를 들어 돌이 하나 딱 튀었어요. 얼마나 보기 싫습니까? 어, 그만큼 또, 어, 스톤 칩은 누적이 되고 또 지저분한 본네트에 연출이 되기 때문에 어, PPF로 이렇게 사전에 보호를, 어, 작업, 보호 작업을 거쳐 주신다면, 어, 항상 깨끗하고, 어, 또 손쉬운 관리로, 어, 차량을 또 쉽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PPF 필름 같은 경우, 어, 스크래치 자가 복원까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일상생활에서 뭐 세차를 하다가 발생되는 스크래치, 그 외에, 어, 다른, 어, 이물질로부터 이렇게 도장면에 스크래치까지 발생되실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자가 복원 기능으로, 어, 항상 이 상태 이대로를 깨끗하게 유지하실 수 있다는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랜 기간의 내구성, 그래서 비용을 들이더라도 그만큼, 어, 열 배, 백 배 그 이상의 효과를 노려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음, PPF 작업을 선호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 작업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끝났습니다. 어, 아무래도 투명 필름이다 보니까 이 먼지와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도장면에 아무래도 먼지가 들어가게 된다면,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이렇게 깔끔하지 못하고 또 지저분한 어, 본네트 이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시간과 비용을 들여 내 차에 투자를 했지만 또 오히려 지저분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전문적인 시공업체에 시공을 의뢰해 주셔야 내가 들인 비용과 시간 그 열 배, 백 배의 효과를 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오 시리즈 어, 프론트 패키지 시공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어, 저희 지프로코리아는 PPF 작업 외에도 어, 이렇게 신차 패키지부터 해서 차량 내장 관리 모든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밖이 많이 컴컴해졌는데요. 저도 빨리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